세상에서 얘기하는 고사성어들 중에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시죠? 이 새옹의 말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직역하면은 변방 노인의 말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말을 키우던 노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말들이 막 도망쳤대요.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이거 나쁜 일 아닙니까? 하니까 이런 얘기예요. 혹시 좋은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도망친 말들 대신 아들이, 그 노인의 아들이 야생말을 막 잡아가지고 다시 채웠대요. 근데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와서 오, 이제 좋은 일 아닙니까? 하니까 노인은 또 이게 또 나쁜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러더래요. 또 시간이 지나서 야생마가 길이 안 들어서 그 중에 좋은 말을 타려고 아들이 막 타고 다니다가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다쳐버린 거예요. 절름발이가 됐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어 이거 나쁜 일 아닙니까? 하니까 또 노인이 이래요. 좋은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 이 오랑캐가 쳐들어와 전쟁이 났고, 그리고 전쟁의 아들이 차출되지 않아서 목숨을 건졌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일이 좋은 일처럼 보이지만 나쁜 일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그 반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고사성어를 통해 표현을 해준다는 거죠. 근데 우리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잠언 말씀이죠. 십육 장 구 절인데요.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한들 그대로 되는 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된다라는 말을 우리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다윗을 보면 그 인생이 왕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받은 자의 길처럼 보이지 않는 이방 나라의 신하의 모습으로 오늘 살고 있는 걸 보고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서 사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남겨놓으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삶의 지혜가 있음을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간혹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삶이, 인생이 막 풀리지 않는다고 해도 그 삶 속에서 어떤 태도, 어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지 살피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지킬 만한 것을, 지킬 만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고 지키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신뢰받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 신뢰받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 절 말씀 유심히 보시면 우리는 사울의 생각이 어쩌면 블레셋으로 이제 다윗이 도망갔으니까 못 잡으니까 포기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 더 깊이 보고 조금 더 사울의 마음을 살펴보면은 좀 새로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느꼈던 복잡한 감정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하나로 압축해주는 문장이 이 문장인 것 같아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렇죠? 백성들의 소문 속에서 사울에게 열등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이런 비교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울은 본인이 지금 왕이지만 언젠가 그 자리가 다윗으로 인해서 위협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단순히 다윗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람들, 특히 백성들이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사울은요, 그 삶을 보면은 마치 민심이 천심인 것처럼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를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하나님 의식 안 하고요, 누구를 의식하냐면 사람들 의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 사울이 했던 말들 중에 변명 중에 사람들이 그래서 그랬다라는 말들을 자주 하는 것이 그가 얼마나 백성들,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는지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관점에서 보면요, 오늘 사울이 다윗의 이런 상황을 듣고 나서 쫓아가기를 포기한 겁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쫓을 필요가 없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블레셋으로 넘어가 내 힘과 내 세력으로 그를 잡아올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다윗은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왜냐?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아멘. 다윗이 블레셋 지방에서 일 년 사 개월을 살았다고 합니다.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죠. 근데 거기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다윗이 섬겼던 그 가드 왕 아기스가 이렇게 평가를 해요. 이거 십이 절인데요. 우리 십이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다윗이 얼마나 충직하게 섬겼는지는 다 알 수 없지만 일 년 사 개월 만에 다윗은 그 가드왕 아기스의 마음을 뺏어버린 겁니다. 깜빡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가 생각하기를, 아 이제 이 다윗은 동족에게 갈 수가 없어. 그는 확실히 동족을 배반한 사람이라고 인정함과 동시에 이제 영원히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보가 가드왕 아기스에게만 들렸냐? 아니라는 거죠. 다윗이 어디 있는지, 먼 나라에 가 있어도 그가 어디 있는지 듣고 있던 사울도 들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울 왕이 생각해 보건대, 아 이제 더 이상 다윗은 우리나라, 이스라엘 나라, 이곳의 사람이 되기는 어렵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 살펴봐야겠지만 적어도 다윗은 지금 그가 처한 상황 속에서, 속에서 그가 섬기고 있는 이방 나라의 왕이지만 그의 신뢰를 얻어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쉬운 일이었을까요? 다윗에 대한 묘사가 뭐 잘생겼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했지만 그는 가드 왕 아기스에게는 전설적인 적이었을 겁니다. 그 시작은요. 왜냐? 골리앗이 가드 출신입니다.
그 큰 장수 골리앗이 가드 출신이에요. 그러니 어릴 적부터 아기스가 들었던 그 전설적인 다윗의 모습은 자신들의 가장 위대했던 장수를 죽인 자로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 원수에게, 그 원수의 왕에게 인정받고 원수에게 신뢰받는 부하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면요, 이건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고 아예 다윗과 철천지 원수였던 사람에게 지금 인정받고 신뢰받고 마음을 얻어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일 년 사 개월이랍니다. 생각해보는 겁니다. 처음에 이렇게 백성들, 자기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 거기에 들어오면요, 세력을 끌고 왕의 도시에 들어오는데 이거 그냥 받아들이겠습니까? 혹시 모르니까 견제하겠죠. 살피겠죠. 수없이도 많은 시험과 테스트들 가운데에서 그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했을 건데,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일 년 지나고 나니까 모든 것들을 다 풀어내고 왕의 마음을 얻은 다윗이 거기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다윗이 원하는 모양과 상황과 모습이 아닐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이. 그런데 거기서 다윗은 신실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니까 그 사람들이 진실로서 다윗을 그들의 동료로, 그들의 사람으로 인정해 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다윗이요, 마지막에 그 아기스와 멀어지고 헤어질 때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지금 성경 보시면요, 지금 표시해 두시고 두 장만 데려갈게요. 이십구 장입니다. 이십구 장. 이십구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아기스가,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 여기까지. 지금 아기스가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했다. 전령이라는 건 천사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가 마치 하나님의 천사의 모습처럼 나에게 선한 모습이었다라고 떠나가는 와중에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아기스가 하나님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릅니다만 적어도 하나님의 이름을 아기스는 하찮게 업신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리고 다윗은 충분히 선한 사람으로서 인정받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의 삶이 비록 우리에게 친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신뢰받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그렇게 신뢰받는 자의 모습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아기스가 그랬던 것처럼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통로의 역할을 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거룩함을 지켜내야 합니다. 예, 거룩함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 다윗이 블레셋으로 피한 것은 혼자 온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장 앞절에 보면요. 앞절에 보면 이 절 삼 절에 다윗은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함께 왔고요. 그리고 그들의 식구들도 함께 따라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요, 이 육백 명과 그들의 식구라고 따지면 약 한 삼천 명쯤 될 것 같습니다. 이삼천 명 되겠죠. 근데 다윗은 그 중에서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인정받고 기름 부은 사람이었다고 하지만 그와 함께 하던 다른 사람들이 다 그랬냐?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제 도망쳐 와서 블레셋으로 들어온 겁니다. 삶의 모습이 바뀝니다. 문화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것이고요. 그들이 살아오던 삶의 방식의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고 입성하게 하시면서 주셨던 명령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섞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의 순수함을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로 그들을 택하셨고요. 선택했는데 그들의 삶이 여기 있는 백성들과 섞여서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수많은 말씀과 경고와 교훈들을 가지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런 배경에서 생각해보면 지금 다윗과 함께하는 수종 육백 명과 그들의 식구들이 지금 더 많은 사람들이 가드 왕 아기스 밑으로, 블레셋 밑으로 동네에서 함께 살아나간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그들과 함께 살면서 섞여서 살면서 서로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겠죠. 안 받을 수가 없겠죠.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했을 텐데 왜 안 받겠습니까? 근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 절 육 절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 육 절인데요. 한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그냥 지나가 보면요, 아, 다윗이 아, 주신 은혜에 이 왕궁에서 사는 게, 이 서울살이 같은 이 삶이 황송해서 저는 지방에 가겠습니다, 이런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 지금 다윗의 말은요, 그 추종자들과 그 식구들이 거기서 더 이상 살지 않게 할 방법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뭔 얘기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어쩌면 더 좋은 것이 많겠죠. 왕궁이면 거기에 가장 좋고 최신의 선한 것들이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만 그 편리한 것들, 좋은 것들을 떠나서 왕이 살던 도성을 떠나는 모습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거기서부터 떠나서 그들이 작은 성읍에 모여 살지라도 누구들끼리? 그들끼리, 하나님을 아는 자들끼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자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고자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노력을 하고 계세요? 이것도 저것도 다 누리고 싶은 마음 다 우리 비슷할 겁니다. 좋은 거 누리고 싶은 거 비슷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라는 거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이렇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그렇죠. 우리가 이 마음을 지켜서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이게 우리가 생명길로 가는 거고요. 우리가 진짜 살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살면서요, 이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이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거룩을 지킨다는 건요, 이 땅에서 다른 누구의 것으로 사는 게 아니라 누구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 여호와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그 은혜, 선택하시고 택정하신 은혜를 잊지 마시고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쉬우실까요? 어렵겠죠. 그런데 쉽지 않은 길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 몸부림치는 그 자녀를 향해 늘 도와주실 겁니다. 새 힘 주실 겁니다. 그리고 끝끝내 하나님의 품에서 발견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의 여정을 담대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인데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다윗이 가드 왕의 아기스의 신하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다윗이 뭐 했냐면요, 그 가드 왕 아기스 이 동네를요 지키는 장군이자 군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다윗의 소문은 어떤 성군이고 위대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잘 싸우는 군인이었어요. 용맹하고도 잘 통솔하고 잘 지휘하는 장수이자 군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사울과 비교했던 다윗의 소문은요, 이런 거잖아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러니 그가 얼마나 용맹한 장수이고 얼마나 전투가 뛰어난지를 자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기스가 묻는 게 이겁니다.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그러니까 오늘 아기스는요, 그에게 누구를 침노했냐라고 묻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요, 어디를 습격하고 어디를 공격했는지를 다윗에게 묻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거꾸로 생각해보면요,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건 겁니다. 누군가를 공격하고 습격하는 일을 다윗에게 맡긴 거죠. 그러니까 그 대상을 아기스가 정해줘서 잘 갔다 왔니를 묻는 게 아니라 지금 어디를 가서 이런 일들을 잘 하고 왔느냐, 누구를 그랬느냐라고 묻는다는 건 그 대상을 누가 정할 수 있다고요? 다윗이 정할 수 있다고. 누구를 침노할지, 누구를 쳐들어갈지, 누구에게 공격할지를 다윗이 정할 수 있을 만큼 그에게 자유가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때 다윗이 누구를 대상으로 삼았는가를 우리가 팔 절 말씀 보면 아는데요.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아멘. 그술 사람이라고 그러고요, 기리스 사람이라고 그러고 아말렉 사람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이 출애굽하면서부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사람들, 혹은 정복 전쟁을 할 때에, 가나안 땅을 정복 전쟁을 할 때에 아직 다 정리하지 못했던 이방 민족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때로는 그들을 배제하라고 하셨던 그들인데 여전히 그들이 남아있고 힘이 있다라는 건요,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은 아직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정복 전쟁이라는 미션을 완수하지 못한 상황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아직 숙제가 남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그들을 향해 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의 신분은 지금 뭡니까? 블레셋 그 가드의 왕 아기스의 신하입니다. 근데 그가 하는 일은 뭐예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완수하지 못한 정복 전쟁을 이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 모습을 지금 다윗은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다윗은 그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역경을 넘고 조건을 뛰어넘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위대한 발걸음을 볼 때가 있죠. 그리고 감동을 받거나 혹은 그러한 것에 막 도전을 받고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그거 보다가요, 우리의 현실 보면요, 어때요? 마음이 다시금 쪼그라들거나 차가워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다르게 우리는 너무 작아 보인다, 이 삶은 너무나 초라해 보인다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런 위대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세상에 중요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 오늘 말씀 속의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다윗이 지금 블레셋에 들어가서요, 그들을 다 뒤엎고 가드왕을 물리치고 그거 하려고 한 거 아닙니다. 혹은 거기를 하나님의 백성 만들고 나라 만들려고 큰 위대한 일을 하려고 들어간 거 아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삶, 자신의 삶, 자신의 능력, 그가 할 수 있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이루려고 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큰 흐름 보면요, 세상에 굴러가는 거 보면요, 야, 세상은 어찌 이렇게 악한가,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이렇게 큰 일은 어떻게 악이 만연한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요, 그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 이후에서부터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여서 거기서 쫓겨나온 이후로부터 늘 세상은 악했고요, 늘 세상은 잘못되어 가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면서, 그 큰 거 보면서, 야, 참 우리는 별것 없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한없이 작아지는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라고 느껴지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큰 세상과 큰 일은요, 우리 거 아닙니다. 세상의 주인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큰 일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겁니다. 믿으십시오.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 그럼 우리에게 뭐 맡기시냐? 우리의 삶을 맡기셨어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어쩌면 작은 내 삶에 내가 능력으로 내 손 닿는 거기, 이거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 매일의 작은 순간들, 거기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거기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주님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달란트 비유 있죠? 보시면요, 주인은요, 먼 타국에 가면서 내 거 다 책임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뭐 말씀하시죠? 맡기시는 거예요. 다섯 개, 두 개, 하나 맡기세요. 그리고 뭐요? 그거 가지고 뭐 해보라는 거예요. 그만큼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맡기신 만큼만 하면 돼요. 주신 만큼만 하면 됩니다. 주어진 달란트만큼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충성하면, 거기서 우리가 제대로 하면 주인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이 적은 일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맡기신 바로 거기, 적은 일, 작은 순간들, 거기에 충성했을 때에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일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시대의 사람들이 봤을 때 다윗의 삶은요, 더 이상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름 부음 받았다고 하는 자가 지금 누구 밑에 있어요? 원수인 블레셋의 가드 왕 아기스 밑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게다가 세간의 평가로는 그의 충직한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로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배신자처럼 사람들에게 보여졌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그 삶을 살피고 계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윗의 삶의 중심에 뭐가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비록 이스라엘을 떠났다고 한들, 그리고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의 충직한 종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 한들, 그의 삶에서 살았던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사람들은 몰라줘도 누가 알아요? 하나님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환경이 변할 수 있습니다. 생각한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내 중심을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내 상황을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하나님께 제대로 세워져 있음을 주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때의 그 이스라엘, 어쩌면 그 배신자로서 돌아올 수 없는 것처럼 보였던 다윗의 그 바로 다음 스텝이 뭔지 아세요? 그때 다윗은 바로 그 순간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됩니다. 인생을 세우는 일, 삶을 세우는 일, 명예를 세우는 일, 생명을 세우는 일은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삶의 순간을 살고 계십니까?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 믿으시면서 신뢰하시면서 삶의 중심, 우리가 지킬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